<laughs> 오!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 저 내려놔, 내려놔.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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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그거 아니야. 그거, 그거 아니야. 형 차 끌고 안 돼. 아니야, 그 저거야, 그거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그래서 쳤나?
네?
쳐줄까?
있어요.
어? 그래서 쳤나?
구리스가 어디 있어요?
민식이 가게 간 다음에.
민식이 형 칠 줄 모르잖아요. 민식이 형이 뭐 할 줄 아는 게 있어요.
모른다고? 다이가만 십 분만 있으라. 야, 그래서 기름 좀 발라줘, 그래. 따로 나.
민식이 형 뭐 할 줄 아는 게 있어요. 그. 민식이 형 옛날에 민식이 형이 아니에요.
형이 원래
민식이 형 유튜브 봐요? 형 유튜브.
보지. 아, 가끔 볼 거야.
아, 그러면 어. 민식이 형 얘기 안 하면 안 돼요?
왜? 아, 니 가와사키 오토바이 산 거.
그건 알고 있어요.
어, 그럼 뭐.
가와사키 산 거는.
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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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벽에 붙여. 이쪽 벽에 붙여, 이쪽 벽에. 아! 대가리 절로 가게, 얘가. 어. 그래, 그래, 저 세워. 닌 빠져나오고.
스탠드가 있어가 아무 때나 세워도 되는데.
어, 아니, 이쪽 벽에 세워야 된다. 자, 이 카메라 좀 들고 있어봐. 장갑 벗고, 장갑 땅 바닥에 놓고. 어. 그 흐른다. 그래서 지금 어쨌든 가야. 그럼 가방에 메고 있어라.
아니, 음악 좀 끌라고.
한번 캐놔. 왜? 분위기 있고 좋구만. 음. 요번 영상은 굉장히 우리 찍고 있거든.
뭐 영상 뭐 찍, 찍을 게 있어요?
아, 요번 영상은 굉장히 미양원하고, 아니, 이 억수 멋지다.
아니, 내 거울, 거울 좀 보고 올게, 그러면.
진짜 억수 멋지다. 지금 완전 살아있다.
아니, 지금 상 거지 같을 텐데.
영화배우 같다. 아니다. 영화배우 같다. 그, 그 뭐고, 이젠, 아니, 그, 아니, 그 있다, 이가.
황해, 황해 그 조선, 조선족.
이젠 그래, 뭐는 나는 나는 나나요.
미안하다, 사랑한다.
아, 그래. 그, 그, 그 주인공 그 이름 뭐였지? 그, 존나 비슷하다.
소지섭?
소지섭하고.
소지섭이랑 팔 두 개다.
<laughs> 팔, 팔 두 개지, 다리 두 개지. <laughs> 손가락 열 개지. 거의, 거의 똑같아.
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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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나죠?
어, 일단 요 카메라, 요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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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찍히고 있거든. 끄지 말해. 형 쪽으로 좀 해가 찍어봐.
이거, 이거 비밀번호 나오면 안 되잖아요. 아, 형, 그, 형님, 그, 그거 있어요.
비밀번호 없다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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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물통 빠져가 끈으로 묶어라.
근데 그거, 혹시 그거 있어요? 내 그거 뭐고, 바다, 바다, 바다 슈트 신발 여기 있어요?
뭐? 니 바다 셔츠 말 모르지. 저, 조끼 저 그이네.
아니, 조끼는, 아니, 그 바다 신발을, 아,
저 있네. 저, 저, 저 부츠 하나 있네. 저 니가 이거.
아, 부츠 있어요?
카메라 각도 잘 맞추고.
아, 부츠 있어요?
이 니가 이가. 이 니 거네 말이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 니 사진이네. 사, 사인 니 거네.
그러면 난 나중에 슈트만 챙겨오면 되네요.
어?
슈트는 집에 있거든.
그러니까 찾았나?
찾았어요. 그,
아, 예, 영상 잘, 잘, 카메라 각도 안 맞으면 때려 죽이 뿐다. <laughs> 아예, 그거 말해야지.
아니, 그냥,
카메라 각도 잘 안 맞으면 죽일 거야, 형이. <laughs> 형이.
때려가 죽인다는 게 얼마나 사람 그 잔인한 건 줄 알아요?
어?
그냥 칼로 잘라가 죽이는 것도 아니고.
가, 가, 오늘은 그 우리 사랑하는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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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럼 요래, 요래 하면 된다.
아니, 화면이 확대돼 있는데 이거 뭘 찍으란 말이에요? 이거 한번 육수 가까이 돼 있잖아.
됐다, 요, 한번 눌리면 된다. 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늘은 그 우리 사랑하는 동생 재호가 왔기 때문에 그 지난번에 그 아래께 그, 그 저기 뭐고.
자전거 헬멧 어제 시켰어요.
와, 니 이제 좀 기본을 지키려는 사람이 됐네.
아니, 솔직히 형이랑 내랑 둘이 타면 안 시킬라 그랬거든. 그냥 쌩 깔라 그랬거든.
내하고 둘이 타면 대가리 안 깨지나?
그 솔직히 자전거 헬멧 쓰나 안 쓰나 그거 별 의미 없어요, 그거.
앵글 잘 맞추고. 어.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 사랑하는 동생 재호가 지난번에 그 언양 아래 백 킬로미터 갈 때 너무 고생을 했기 때문에 내가 그 그럼 그 하지 말까 치지 말까?
고생 안 했는데? 아니, 치, 치면은, 아, 치면은 좋지.
<laughs>
<laughs>
아니 니가 안, 안 쳐도 된다는 것 같아가지고.
아니, 치야지.
아, 칠까?
예.
어. 그러니까 왜 자꾸 그래 안, 안 쳐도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. 그러면서 이
아니, 근데 나중에 이거 촬영 끊고 저기 여기 밑에 한번 체크해 봐야 돼요. 아니, 이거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형.
자, 일단 구리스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로 가, 일로, 일로 가.
그래, 내가 들고 있으면 돼요. 이 뒤에만 들고 있으면 되잖아요. 지금 체인 lube 부으면서 들고 올 걸 그랬다, 요.
필요 없다고.
아니, 체인 청소해야 된다면서.
이것이 아까 연락이 하고, 하고.
윤락이 형 왔었어요?
아니, 태규, 태규도 해줬거든. 그렇지. 됐고. 그 다음에, 아, 이거 사가시 나는 한 번도 안 뿌리고, 땀 다 뿌리잖아. 알아.
아니,
땅 내려놔라.
더블유디 사십은 얼마 안 하잖아요.
더블유디 사십, 더블유디 사십 니 있나? 내가 한번 물어보자. 니 더블유디 사십을 얼마 안 하는데, 더블유디 사십 니 있나?
아니, 없지.
근데 왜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? 어? 들어봐. 더블유디 사십 니는 없잖아.
다, 다음 모임에 사가오면 돼요. 빨리 시키면 돼요.
응? 아! 아씨.
전화기 안 들고 왔어요?
뭔데?
끝났지. 수영장 안 가고, 근데 여기 자전거 현태형 가게에 뭐고 자전거 체인, 체인 여기 청소 좀 해주러 왔다.
청소 해주러 왔다고.
왜? 아, 청소 해주러 온 게 현태형이 청소해준다 해가지고 여기 왔다. 왜?
그거 있잖아.
뭐?
그 관리비 내야 되는데.
어, 알았다. 내가 낼게. 좀 이따 지금. 어.
꽉 잡아라. 앞이 저 씨. 와이로 내가 팔을 놓고 이 저, 저 움직이노. 되나?
이게 근데 이게 오토바이랑 왜 오토바이 위치랑 다르?
아, 시끄럽고 꽉 잡으라고. 이거 이거 스포노.
아, 이거는 앞브레이크 이건 아니 오토바이는 형님 오른쪽이 앞브레이크잖아.
그 자전거는 자빠지지 말고 입으로 그래놨다.
아니 왜 씨 반대로 해가지고 오토바이 타는 우리한테 헷갈리잖아.
닥쳐라.
코너 돌 때 씨 뒷브레이크 잡아야 되는데 앞브레이크 잡아.
이것이 연락이 하고 내하고 작업, 작업할 때 존나 편해. 아, 저, 저 스탠드 내려봐라. 그 내려봐, 스탠드 내려봐라.
아, 스탠드를 내리고
이래, 이래, 이래 하면 된다. 아, 씨.
이러니까 나도 편하네. 아, 형님. 아, 둘이 합쳐가 아이큐 한 육십 되는 거 아이가?
닥쳐라.
아, 예.
아, 이거 그래서 많이 말하면 안 되거든.
그러니까 나도 편하고, 아, 이게 발라가지고 여기 놔두면 상관없잖아요. 하루 좀 놔두면.
아, 이거 말려야 돼. 이래 되면 안 된다.
자전거 놔두고 갈까, 그러면? 기사 부를까요?
개소리고.
아니, 자전거 놔두고 가면 마르잖아, 하루. 저 그냥 요 내 체인에만 칠하면 안 되는가? 아, 전체적으로 다 발라주고 저 빼면 안 된다.
끝.
그 체인 좀 칠해야 되는가 이거?
달랐다, 다 닦았다. 이 케인을 많이 먹이면 안 된다, 재호야. 그게 많이 먹인다고.
많이 먹어야, 많이 먹이면 내가 덜 힘든 거 아니에요?
아니다, 많이 먹이면 기름 다 튀갖고, 이봐라, 이래 되면 안 된다고.
덜 칠해도 되는 거 아이가? 자전거
기, 많이 먹이면 기름이 다 튀갖고, 나중에 뻘뿌리 돼갖고 더 추접어지거든.
추주부지는 거는 상관없고 내가 편하면 되지. 아, 추주부지면 나중에 이물질 때문에 마찰이 생길 수가 있겠네.
이 영상 잘 찍었나? 아,
아니, 지금 영상이 문제가 아니고 내 지금 거지가 이제 화장실 좀 따야 돼.
아, 지금 그래가지고 이 작업을 잘 끝냈습니다. 지금 요래 해가지고 더블유디로 싹 뿌려갖고 대충 한번 발라주고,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스를 먹었습니다. 이제 일단 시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 건물 요거 니가 해봐야지.
시운전 해보세요, 형님. 그러면.
씨, 니가 계속 탔는데 니가 잘, 니가 느껴야지. 내가 해봤자 의미가 없지. 그래가지고 요거, 요거 한 바퀴, 요 건물 한 바퀴 뺑 돌아봐. 요 센트럴 하임 한 바퀴 돌아서 나한테 요, 요 자리로 돌아와봐. 한 바퀴 자 출발. 기아도 한번 바꿔보고. 잉?
아빠, 아빠, 아빠 좀 넓어서 갈게요.
아씨, 그냥 한번 가보라고. 운전을 해보라고.
십 퍼센트 정도 좋아졌네요.
어떻더노?
한 십이 퍼센트 정도 향상됐네요.
더 부드럽지?
한 십이 퍼센트 정도?
어?
한 십이 퍼센트 정도?
아니, 어떻더노? 솔직하게 이야기해.
그러니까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좋아졌다.
페달링, 이, 그, 그, 그 간섭 좀 덜하지? 덜 끄집히는 느낌 들지?
그러니까 앞이 칠하기 전이 백이면 지금은 한, 한 팔십팔 정도?
어. 그게 무슨 말이고. 부하가 줄었다, 이 말이가.
한 십이 퍼센트 정도 줄었다고. 저 수학 잘 몰라요.
어, 그래, 그래. 하여튼 그래가지고, 여러 가지 타보고. 이게 재호야. 형이 설명을 해줄게. 어, 야, 야, 형이 이야기하는데, 식당아. 이거 있지?
귀로 듣고 있지.
체인, 체인, 아, 내 말 들어봐. 체인에 있지?
예.
하고 여기 지금 기름 묻어 있는 거 보이지?
예.
어?
예.
저 기름이 다 말라가지고 바닥바닥 할 정도로 기름기가 네가 눈으로 봤을 때 빠져 있으면 안 된다. 그럼 기름을 또 발라야 된다.
새끼도 이거 출고할 때 발라가 줬어야지.
지금 기름 멋지게 발리 있거든. 그러고 자전거를 이제 앞으로 장거리를 타잖아. 장거리를 타면 그 태화강변 있잖아. 거기에 이렇게 확 뿌리는 웃기 있다, 이가 그거 콤프레셔.
예.
그거 갖고 이걸 한번 튼다. 항상 갔다 오고 나면 웃기로 뿌려갖고 이 안에 있는 흙이나 먼지나 이런 걸, 어, 그게 쏜 건도 되거든.
여기 바람 넣는 거? 아, 쏘면 바람도 나와요?
어, 그래가 이거 여기를 여기 콤프레셔 청소를 한다 항상.
아, 맞아요? 아, 그러면 저기 태화강 그 <laughs> 기와집 거기서 청소하면 되겠네.
그래서 해도 되고 그 위에 그 니하고 내하고 헤어진데 그것도 다 했다. 콤프레셔가 많다.
아,
그래가 콤프레셔로 틀고, 그래가 그 타고 나면 틀고, 이제 기름기가 빠지면 막 구리스 먹이고.
그때 말했어야지.
니 그때는 안 틀어도 된다 그날은. 형이 그래가 추져 보면 다 이야기한다.
음, 이거 많이 끼었네.
그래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